시청자, 저는 한국 정치를 충분히 오래 지켜봐 왔기 때문에 알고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아주 사소해 보이는 인사 소문이지만 실제로는 권력 내부의 큰 움직임을 반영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김용남이라는 이름이 대통령실과 연관되어 거론된 경우가 바로 그런 예입니다. 서영지 기자의 한겨레 단독 보도는 단순히 누가 들어오고 누가 나가는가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지금 비어있는 정치적 공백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고위 비서관이 사표를 제출하면서 강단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설명을 덧붙이는 것은 정치에서 익숙한 패턴입니다. 하지만 제 주목을 끈 것은 대통령실의 모호한 반응이었습니다. 구체적인 인사 문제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정치에서 이런 말은 보통 이런 의미입니다. 아직 말할 수 없는 일이지 존재하지 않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한 줄의 공식 답변을 듣는 순간 그 이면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읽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수십 년간 정치를 관찰하고 분석해온 사람으로서 저는 이런 모호한 답변이 나올 때가 바로 무언가 중요한 일이 진행되고 있을 때라는 것을 압니다. 김용남이라는 인물이 왜 지금 이 시점에 대통령실과 연결되어 언급되는 걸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먼저 현재 한국 정치의 지형을 이해해야 합니다. 보수 진영은 지금 심각한 인재난을 겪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인재난은 단순히 능력 있는 사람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문제는 더 근본적입니다. 일반 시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사람, 합리적인 대화가 가능한 사람, 극단으로 치우치지 않은 사람을 찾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스스로를 계속해서 극우로 밀어붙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중도적 입장을 가진 사람들은 하나둘씩 밀려났거나 스스로 떠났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무엇일까요? 극단적이고 비이성적인 핵심 지지층만 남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김용남 같은 인물이 거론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가 특별히 뛰어나서가 아니라 중도적 위치에 설 수 있는 사람이 거의 남지 않았기 때문에 주목받는 것입니다. 정치가 인재를 고르는 게 아니라 이제는 남아있는 사람 중 덜 위험한 사람을 찾는 수준이 됐다는 게 더 씁쓸합니다. 서영지 기자의 보도를 보면서 저는 이것이 단순한 인사뉴스가 아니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이것은 한국 보수 정치의 구조적 위기를 보여주는 징후였습니다. 대통령실이 확인할 수 없다고 말할 때 그들은 사실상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우리에게도 선택지가 별로 없다. 제가 정치평론을 해오면서 배운 중요한 교훈 중 하나는 이것입니다. 권력자들이 명확하게 부인하지 못하고 얼버무릴 때 그것은 보통 그 소문이 어느 정도 사실에 기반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만약 김용남의 대통령실 입성이 전혀 근거 없는 소문이었다면 대통령실은 즉각 강하게 부인했을 것입니다. 그런 계획 전혀 없다고 말이죠. 하지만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모호하게 답했습니다. 이 모호함 속에 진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이것입니다.
한국 보수 정치는 지금 중도 포지션을 채울 인물을 절실히 필요로 하고 있지만 정작 당내에는 그런 사람이 거의 남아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사람이 없어서 김용남이 뜨는 상황이라면 그건 인재의 문제가 아니라 당이 인재를 다 쫓아낸 결과라는 말밖에 안 됩니다.
김용남이 정말 대통령실로 갈까요? 솔직히 말해서 저도 모릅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것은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소문 자체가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 소문은 보수 진영의 인재풀이 얼마나 고갈되었는지, 그들이 얼마나 절박한 상황인지를 보여줍니다. 일반 시민들과 대화할 수 있는 정치인이 그렇게도 귀한 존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한국 정치의 비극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는 본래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대화하고 타협하며 공동체를 위한 최선의 해법을 찾는 과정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은 그 반대입니다. 합리적 대화는 배신으로 간주되고 타협은 굴복으로 낙인 찍힙니다. 이런 환경에서 중도적 정치인이 살아남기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김용남이라는 이름이 떠오르는 것입니다. 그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그나마 가능해 보이는 몇 안 되는 선택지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김용남을 어떤 구세주로 보지 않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소문을 듣고 김용남이 들어가면 뭔가 달라질까? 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질문 자체가 문제의 본질을 놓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김용남이라는 인물이 거론되는 이유는 그가 특별히 뛰어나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그는 중도적 위치에 설 수 있는 몇 안 되는 사람 중 하나이기 때문에 주목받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간단합니다. 보수 진영에 더 이상 중도에 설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뜻입니다. 제가 어떤 분석 내용을 담은 녹취를 들었을 때 그 안에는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제 일반 시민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할 수 없는 상황이다. 남아있는 핵심 지지층은 이미 극단적이고 비이성적인 집단이 되어버렸다.
저는 이것을 공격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현실에 대한 상당히 정확한 묘사입니다.
정치평론가로서 삼십 년 넘게 한국 정치를 관찰해온 사람으로서 저는 이런 현상을 여러 번 목격했습니다. 정당이 극단화되는 과정은 항상 비슷한 패턴을 따릅니다. 처음에는 미묘한 변화로 시작됩니다. 조금씩 더 강경한 목소리가 힘을 얻습니다. 온건한 목소리는 너무 약하다, 원칙이 없다는 비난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 단계는 내부 숙청입니다. 실제로 누군가를 쫓아내지 않더라도 분위기 자체가 중도적 의견을 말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합리적인 사람들은 스스로 침묵하거나 떠나게 됩니다. 마지막 단계는 자기 강화 사이클입니다. 온건한 사람들이 떠나면 남은 사람들은 더욱 극단화됩니다. 그리고 그 극단화된 집단은 이제 극단적인 의견만을 정상으로 받아들입니다. 국민의힘은 지금 이 마지막 단계에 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해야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저는 그 답을 윤석열 정권의 집권 방식에서 찾습니다. 이 정권은 처음부터 대화와 타협이 아닌 대결과 충돌을 선택했습니다. 내 편 아니면 적이라는 이분법적 사고가 모든 것을 지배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중도적 목소리를 내는 것은 곧 배신으로 간주됩니다. 왜 우리 편을 옹호하지 않느냐, 왜 적에게 동조하느냐는 비난이 쏟아집니다. 제가 녹취에서 들은 또 다른 중요한 지적이 있습니다. 지금 그곳에서 합리적으로 대화할 수 있는 정치는 거의 후보가 될 기회조차 없습니다. 이것은 정말 슬픈 현실입니다. 정치가 더 이상 설득의 예술이 아니라 충성심 경쟁이 되어버렸다는 뜻입니다.
정치가 충성심 경쟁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가장 큰 목소리가 이깁니다. 가장 극단적인 주장이 박수를 받습니다. 신중하고 균형 잡힌 의견은 열정이 부족하다는 비난을 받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김용남 같은 사람이 아니라 누구라도 정상으로 보이기 어렵습니다. 그들이 잘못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한때 중심이었던 자리에 여전히 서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중심이 이동했다는 것입니다. 보수의 중심은 이제 극우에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중도 보수는 이제 좌파로 보입니다. 저는 이것을 오버턴 윈도우의 이동이라고 설명합니다. 정치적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의견의 범위가 한쪽으로 크게 이동한 것입니다. 십 년 전이라면 국민의힘 내에서 완전히 정상적이고 주류였을 의견이 지금은 진보적이거나 심지어 배신적으로 간주됩니다. 이것은 그 의견이 변했기 때문이 아니라 당이 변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김용남이 문제가 아닙니다. 김용남은 여전히 예전 그 자리에 있을 뿐입니다. 문제는 국민의힘이 그를 두고 멀리 가버렸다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국민의힘은 일반 시민들을 두고 멀리 가버렸습니다. 당이 극단으로 이동하는 동안 대부분의 시민들은 여전히 중도 어딘가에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국민의힘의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지지층이 어디에 있는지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가장 열광적인 이십 퍼센트의 목소리를 전체 국민의 목소리로 착각합니다. 정치학에서 이것을 대표성의 왜곡이라고 부릅니다. 가장 목소리 큰 사람들이 가장 많은 사람들을 대표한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실제로는 그 반대입니다. 가장 목소리 큰 사람들은 보통 가장 극단적인 소수입니다. 침묵하는 다수는 훨씬 더 온건하고 합리적입니다. 국민의힘이 이 침묵하는 다수를 버리고 열광적인 소수에게 집중하면서 그들은 정치적 시장을 스스로 축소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그 결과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일반 시민들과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김용남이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아직 일반 시민들의 언어로 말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사람 중 하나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국민의힘의 가장 큰 위기입니다. 제가 특별히 공감한 부분이 있습니다. 녹취에서 들은 분석 중 이런 비유가 있었습니다. 긴 골목길을 상상해 보세요. 사람들은 자신과 가장 가까운 편의점을 선택할 것입니다. 이 비유는 정말 탁월합니다. 정치를 이해하는 데 이보다 더 명확한 설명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유권자들은 가장 옳은 정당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인식과 삶에 가장 가까운 정당을 선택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통찰입니다. 많은 정치인들이 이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우리가 옳다고 주장하면 사람들이 따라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일상과 가까운 정치를 선택합니다. 자신의 고민을 이해해주는 정치를 선택합니다. 자신의 언어로 말하는 정치를 선택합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무엇을 했을까요? 그들은 계속해서 자신들의 편의점을 극우 쪽으로 옮겼습니다. 처음에는 조금만 움직였습니다. 우리는 원칙을 지킨다는 명분으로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그때는 아직 일반 시민들과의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더 오른쪽으로, 더 극단으로 이동했습니다. 검찰 편들기, 반공 이데올로기, 진보 탄압을 외치며 계속 움직였습니다. 그 결과는 무엇일까요? 그들은 중도 유권자들을 잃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버렸습니다. 저는 이것을 정치적 자살이라고 부릅니다. 스스로 시장을 축소시키는 행위입니다. 골목길 비유로 돌아가 봅시다. 원래 골목 중간쯤에 편의점이 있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골목 양쪽 끝에서 오는 손님들을 모두 받을 수 있습니다. 왼쪽에서 오는 사람도 오른쪽에서 오는 사람도 여기가 제일 가깝네 하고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 편의점이 갑자기 골목 맨 오른쪽 끝으로 이사를 갔다고 상상해 보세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오른쪽 끝에 사는 사람들은 여전히 옵니다. 하지만 중간이나 왼쪽에 사는 사람들은 더 이상 오지 않습니다. 너무 멀기 때문입니다. 국민의힘이 바로 이것을 한 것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잠재 고객의 팔십 퍼센트를 포기하고 이십 퍼센트만을 위한 편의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스스로를 국민 전체의 대표라고 말하는 순간 그건 정치가 아니라 그냥 자기 최면입니다. 더 흥미로운 것은 그 다음입니다. 골목 중간이 비어버렸습니다. 이제 그곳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이때 민주당이 무엇을 할까요? 그들은 천천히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려진 중도 유권자들을 자연스럽게 흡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전략이 아닙니다. 이것은 정치 시장의 자연스러운 역학입니다. 한쪽이 극단으로 가면 다른 쪽은 중심을 차지할 기회를 얻습니다. 저는 지난 몇 년간 바로 이 과정을 목격했습니다. 국민의힘이 극우로 이동하는 동안 민주당은 실제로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저 제자리에 있기만 하면 됐습니다. 왜냐하면 국민의힘이 버리고 간 유권자들이 자동으로 민주당 쪽으로 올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김용남이라는 이름이 이 맥락에서 등장합니다. 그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는 오른쪽에 더 이상 중간에 설 사람이 없다는 신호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만약 국민의힘에 중도적 인물이 많았다면 김용남이라는 이름이 이렇게 부각될 이유가 있었을까요? 그가 주목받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가 거의 유일하게 남은 옵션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국민의힘의 인재풀이 얼마나 고갈되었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당내에서 일반 시민들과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을 찾기가 그렇게 어려워졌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역설을 봅니다. 국민의힘은 순수성을 추구하면서 스스로를 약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진정한 보수, 원칙 있는 보수를 외치면서 온건한 사람들을 모두 내쫓았습니다. 그 결과는 더 강해진 것이 아니라 더 작아졌습니다. 정치학에서는 이것을 빅텐트 전략의 실패라고 부릅니다. 성공적인 정당은 다양한 목소리를 포용합니다. 극단에서 중도까지 여러 스펙트럼의 사람들을 모두 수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선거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의 열광적 지지로는 절대 집권할 수 없습니다. 최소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의 지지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그 반대로 갔습니다. 그들은 텐트를 점점 좁혔습니다. 우리와 백 퍼센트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만 들어오라는 식으로 문턱을 높였습니다. 결과는 예상 가능했습니다. 그들의 지지율은 계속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당황하고 있습니다. 왜 사람들이 우리를 지지하지 않는가? 그들은 묻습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당신들이 그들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당신들이 먼저 너희는 우리와 다르다고 말하며 쫓아냈기 때문입니다. 김용남 소문은 바로 이 위기의 증상입니다. 그들은 이제야 깨닫고 있습니다. 아, 우리에게 중도층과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구나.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떠나버렸거나 당내에서 목소리를 낼 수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김용남입니다. 그는 마지막 남은 옵션 중 하나입니다. 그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다른 선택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것을 비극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정치의 건강한 발전을 위해서는 양쪽 모두의 합리적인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한쪽은 거의 텅 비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빈 공간은 국민의힘이 스스로 만든 것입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은 개인의 좋고 나쁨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치를 볼 때 개인에 초점을 맞춥니다. 저 사람은 좋은 사람이다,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다 라는 식으로 판단합니다. 하지만 정치 분석가로서 제가 삼십 년 넘게 배운 것은 이것입니다. 개인보다 구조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김용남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는 이 논의에서 부차적인 문제입니다. 진짜 문제는 정치 구조 자체가 감정과 음모론에 의해 경직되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제가 녹취에서 들은 이 말을 다시 생각해 봅니다. 지금 그곳에서 합리적으로 대화할 수 있는 정치인은 거의 후보가 될 기회조차 없습니다. 이 한 문장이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이것은 슬픈 현실입니다. 정치가 더 이상 설득의 예술이 아니라 충성심 경쟁이 되어버렸다는 현실입니다. 정치의 본질이 무엇일까요? 저는 정치를 오랫동안 공부하고 실천해온 사람으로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치는 서로 다른 이해관계를 가진 사람들이 대화와 타협을 통해 공동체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입니다. 이 정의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대화와 타협입니다. 이 두 가지 없이는 정치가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의 보수 정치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대화는 배신으로 간주되고 타협은 굴복으로 낙인찍힙니다. 왜 저쪽 말을 들어주느냐? 왜 우리 편을 백 퍼센트 지지하지 않느냐? 이런 질문들이 난무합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합리적인 정치인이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제가 합리적이라고 말할 때 그것은 완벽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현실을 인정하고 다른 의견에 귀 기울이며 증거에 기반해서 판단하고 필요할 때 입장을 조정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국민의힘 내에서 이런 자질은 이제 약점으로 간주됩니다. 원칙이 없다, 신념이 부족하다, 우유부단하다는 비난을 받습니다.
그래서 정치인들은 무엇을 합니까?
그들은 더욱 극단적인 입장을 취합니다. 더 크게 소리칩니다. 더 강경하게 행동합니다. 왜냐하면 그것만이 당내에서 인정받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합리성이 아니라 충성심이 평가 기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것을 구조적 극단화라고 부릅니다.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시스템 자체가 극단적인 행동을 강요하는 것입니다. 정치학에서는 이것을 제도적 인센티브의 왜곡이라고 설명합니다. 좋은 정치 시스템은 합리적 행동에 보상을 줍니다. 나쁜 정치 시스템은 극단적 행동에 보상을 줍니다. 국민의힘은 후자가 되어버렸습니다. 당내 인센티브 구조가 완전히 뒤틀렸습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당신이 국민의힘 소속 정치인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당신은 윤석열 정부의 어떤 정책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신은 어떻게 할까요? 만약 당신이 그 문제를 공개적으로 지적한다면 당신은 즉시 배신자, 내부의 적으로 낙인 찍힐 것입니다. 당 지도부는 당신을 압박할 것입니다. 열성 지지자들은 당신을 공격할 것입니다. 반대로 당신이 침묵하고 정부를 무조건 옹호한다면 당신은 충성스러운 동지로 인정받을 것입니다. 승진 기회가 올 것입니다. 공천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부분의 정치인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답은 명백합니다. 그들은 침묵을 선택하거나 아예 더 극단적으로 변할 것입니다. 이것은 개인의 도덕적 실패가 아닙니다. 이것은 구조의 문제입니다. 시스템이 나쁜 행동을 보상하고 좋은 행동을 처벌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용남 같은 사람이 이런 환경에서 어떻게 보일까요? 그는 비정상으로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가 비정상인 것이 아닙니다. 환경이 비정상적인 것입니다.
제가 한 가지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온도계를 생각해 봅시다. 정상적인 실내 온도는 섭씨 이십 도 정도입니다. 온도계가 이십 도를 가리키면 우리는 정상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만약 방 안의 온도가 사십 도로 올라갔다고 상상해 봅시다. 그때 온도계가 여전히 이십 도를 가리킨다면 사람들은 온도계가 고장났다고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온도계는 고장나지 않았습니다. 온도계는 정확히 작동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주변 환경이 비정상적으로 뜨거워진 것입니다. 김용남이 바로 그 온도계입니다. 그는 여전히 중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이라는 방의 온도가 극우로 치솟았기 때문에 그는 이제 이상하게 보입니다.
이런 환경에서 김용남 같은 사람은 두 가지 선택지밖에 없습니다. 첫째, 자신의 입장을 바꿔서 극단으로 이동한다. 둘째, 떠난다. 대부분은 떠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에는 중도적 인물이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저는 이것을 역선택이라고 부릅니다. 경제학 용어인데 나쁜 시스템이 좋은 사람들을 내쫓고 나쁜 사람들만 남기는 현상을 설명합니다. 국민의힘에서 정확히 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합리적이고 온건한 사람들은 하나둘씩 떠나거나 침묵했습니다. 남은 것은 극단적이고 비타협적인 사람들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그들은 일반 국민과 소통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언어가 너무 극단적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그들은 깨닫습니다. 아, 우리에게 중도적 인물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김용남 같은 이름이 거론됩니다. 하지만 여기에 근본적인 모순이 있습니다. 그들은 중도적 인물을 원하지만 중도적 목소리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만약 김용남이 정말로 대통령실에 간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가 중도적 의견을 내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는 즉시 당내 강경파들의 공격을 받을 것입니다. 누구 편이냐? 왜 우리를 배신하느냐? 이런 비난이 쏟아질 것입니다. 그러면 김용남은 두 가지 중 하나를 해야 합니다. 자신의 중도적 입장을 포기하거나 무력한 존재가 되거나. 이것이 구조의 문제입니다. 단순히 누군가를 데려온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습니다. 시스템 자체를 바꾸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것이 국민의힘이 직면한 진짜 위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의 위기는 인재 부족이 아닙니다. 그들의 위기는 인재를 받아들일 수 없는 구조를 만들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김용남이 정말로 대통령실에 들어갈까요? 결국 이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정치 분석가로서 삼십 년 넘게 일하면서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정치에서는 사실 자체보다 그 사실이 드러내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김용남 소문의 진위 여부는 부차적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소문이 무엇을 보여주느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명확합니다. 이 소문은 한국 보수 정치의 구조적 위기를 적나라하게 드러냅니다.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핵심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중도는 죽지 않았습니다. 중도 유권자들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단지 정당들이 그들을 먼저 버렸을 뿐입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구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국 정치가 양극화되었다고 말합니다. 마치 국민들 자체가 극단으로 나뉘었다는 것처럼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것이 정확한 진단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양극화된 것은 국민이 아니라 정당입니다.
여론조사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한국 국민들은 여전히 중도 어딘가에 있습니다. 그들은 극단적인 좌파도 아니고 극단적인 우파도 아닙니다. 그들은 합리적인 정책을 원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삶을 개선해줄 정보를 원합니다. 그들은 이념보다 실용을 중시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한국 유권자의 대다수입니다. 아마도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는 될 것입니다. 그런데 정당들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들은 이 중도 유권자들을 무시하고 양극단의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만을 위해 경쟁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극우로 갔습니다. 그들은 가장 보수적인 이십 퍼센트만을 위한 정당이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중간에 거대한 공간이 비었습니다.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의 유권자들을 대표할 정당이 없어진 것입니다. 이것은 정치 시장에서 엄청난 기회입니다. 경제학의 언어로 말하자면 이것은 서비스되지 않는 거대한 시장입니다. 민주당은 이것을 이해했을까요? 저는 그들이 완전히 이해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최소한 국민의힘만큼 극단으로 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버려진 중도 유권자들이 자연스럽게 민주당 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이것은 민주당이 특별히 잘해서가 아닙니다. 단순히 그들이 국민의힘보다 중도에 더 가까이 있기 때문입니다. 골목길의 편의점 비유를 다시 생각해 봅시다. 한쪽 편의점이 골목 맨만 끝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그러면 중간에 있던 손님들은 자동으로 다른 쪽 편의점으로 갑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연입니다. 그들에게는 다른 옵션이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기서 한국 정치의 아이러니를 봅니다. 국민의힘은 원칙과 순수성을 외치면서 극단으로 갔습니다. 그들은 이것이 자신들을 강하게 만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그들은 더 약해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스스로 지지 기반을 축소시켰기 때문입니다.
반면 민주당은 특별히 뛰어난 전략을 쓴 것도 아닌데 지지율이 올라갔습니다. 단순히 그들이 국민의힘이 버리고 간 유권자들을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정치의 기본 원리입니다. 권력은 진공을 싫어합니다. 한쪽이 비우면 다른 쪽이 채웁니다. 국민의힘이 중도를 비웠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그것을 채웠습니다. 이것보다 더 간단한 설명은 없습니다. 김용남이라는 이름은 이 맥락에서 이해되어야 합니다. 그는 비워진 공간을 상징합니다. 그의 이름이 거론된다는 것은 국민의힘도 이제 깨닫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아, 우리가 중도를 너무 쉽게 포기했구나. 우리에게도 중도 유권자들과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구나. 하지만 제가 앞에서 말했듯이 이것은 인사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입니다. 김용남을 데려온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의 구조 자체가 중도적 목소리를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구조를 바꾸는 것입니다. 당내 인센티브 시스템을 바꾸는 것입니다. 합리적 대화가 보상받고 극단적 주장이 비판받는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을 지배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 극단적 환경에서 권력을 얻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구조를 바꾸라고 요구하는 것은 사실상 자신의 권력 기반을 해체하라고 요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두 가지 시나리오를 예상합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 국민의힘은 계속해서 극단으로 갑니다. 그들은 더욱 작아지고 결국에는 이십 퍼센트 정도의 핵심 지지층만 가진 정당이 됩니다. 이 경우 그들은 장기적으로 집권할 가능성을 잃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 국민의힘 내에서 분열이 일어납니다. 중도적 인물들이 떨어져 나와 새로운 정당을 만듭니다. 이 경우 한국 정치는 완전히 재편됩니다.
어느 쪽이든 변화는 불가피합니다. 현재 상태는 지속 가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김용남의 이름은 앞으로도 계속 거론될 것입니다. 그가 아니더라도 비슷한 위치에 다른 이름들이 계속 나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조가 바뀌지 않는 한 문제는 계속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국민의힘은 계속해서 일반 시민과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을 찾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런 사람을 찾아도 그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의 구조가 그것을 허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것을 비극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것은 민주주의의 자연스러운 작동이기도 합니다. 정당이 국민을 버리면 국민은 그 정당을 버립니다. 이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국민의힘이 중도를 버렸습니다. 그래서 중도 유권자들이 국민의힘을 버렸습니다. 이제 공은 국민의힘에게 있습니다. 그들이 변할 것인가 아니면 계속 쪼그라들 것인가. 저는 한국 민주주의를 위해 그들이 변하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민주주의는 양쪽 모두의 합리적인 정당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변화는 그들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의 행보를 보면 저는 그들이 쉽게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김용남 같은 이름은 계속 거론될 것입니다. 문제 해결책으로서가 아니라 문제의 증상으로서 말입니다. 그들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한국 정치가 정상적으로 대화할 수 있는 사람들을 그만큼 절실히 필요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김용남 소문이 우리에게 전하는 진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들 이 사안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견해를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